어, 저거 뭐야?
인류는 현재 외계인의 침략으로 인해 사상 초유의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지구를 침략한 외계인의 이름은 맘스터치 불법성인. 저희 군 당국은 불법성인 대표를 만나 협상해보기로 했습니다. 들어오시죠.
<laughs> 가소로운 인간들. <laughs>
대표답게 채통을 좀 지켜주십시오.
시끄럽구나, 지구인.
지구를 침략한 이유가 뭡니까?
맘스터치 불고기 버거의 위대함을 이 지구에 퍼뜨리러 왔다. 지금 너희들에게 경고하겠다. 지구상의 모든 햄버거를 맘스터치 불고기 버거로 바꿔라. 당장 이것을 바꾸지 않으면 어떤 유혈 사태가 일어나는지 알고 있겠지.
이대로는 안 되겠습니다. 이 친구가 바로 맘스터치의 간판 메뉴 싸이버거입니다. 두꺼운 치킨 패티랑 이 풍부한 야채, 피클까지 그야말로 햄버거들의 적폐로 불리는 적수가 없다는 무적의 치킨버거. 이 싸이버거를 보고도 당신이 불고기 버거를 논할 수 있을까?
음,
음.
허,
와, 소스! 싸이버거 소스 맛 다들 알고 계시죠? 콩 넓적다리살. 이것이 바로 싸이버거다.
어디 보자. 가격이 삼천육백 원이군.
어, 어.
정확하게 우리 불버거의 가격보다 백 원이 높구나.
어.
하지만 우리 불고기 버거는 자, 보아라! 이 심플한 비주얼. 햄버거는 무엇보다도 심플한 것이 중요하다.
상당히 부실해 보이는데.
보이는가 이 패티의 두께가?
군대리아보다 얇아.
그래, 너희들이 흔히 말하는 그 군대리아보다도 얇은 패티. 이 패티는 그저 식감을 내기 위한 장치에 지나지 않는다. 우리 버거의 진정한 맛은 소스에서 오는 법. 소스가 덕지덕지 묻어있는 그런 버거로는 우리 불버거의 위대함에 발끝조차도 따라올 수가 없다 이 말이다.
발끝조차도 따라올 수가 없다 이 말이다.
음.
오.
패티의 질이 정말 낮아. 그냥 우주상에 존재하는 쓰레기들을 모아서 여기 담으면 그것이 바로 우리의 패티인 것이지.
그게 너무 심한 것 같아.
<laughs>
아니, 백 원만 더 하면 이 싸이버거가. 어. 음.
그 버거 혹시 뜨거운가?
<laughs> 좋은 질문입니다. 싸이버거는 주문 즉시 조리하기 때문에 워낙에 핫해서 잘못하다간 잇몸에 화상을 입을 수도 있을 정도죠.
에이, 멍청한 인간! 어, 뭐야, 멍청한 지구인! 어, 어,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구나. 햄버거가 뜨거워야 된다는 건 도대체 어느 나라 상식이지?
생각보다 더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어.
음,
싸이버거는 실패입니다. 이 맘스터치의 딥 치즈버거입니다. 이 두툼한 패티와 야채, 치즈까지 보이십니까? 치즈 덕후들의 취향을 확실하게 잡아버린 치즈버거의 자랑이죠.
치즈?
그래.
치즈가 뭐지? 우리 행성에 치즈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데 노란 게 아주 외계인 피가 따로 없구나.
그렇다면 치즈라는 게 어떤 맛인지만 한번 보시죠.
비주얼이 영 범상치 않아.
오? <laughs> 맛있지? 어? 오!
음!
어, 아니, 아니 왜?
이런 가격이 사천 원! 너무 비효율적이야. 지구인들이 이런 것을 먹느냐?
이 땅이 삼천오백 원인 것보다 훨씬 나아요.
앞자리가! 이게 중요한 거야, 이 지구인아! 우리 행성에 앞자리에 사로 시작하는 햄버거는 절대로 없다. 애초에 이 버거밖에 없지만.
이게 얼마나 맛있는데?
오!
음. 와, 빼빼 볶게.
이게 두께지.
와,
도대체 그 치즈라는 게 얼마나 잘난 재료인지 모르겠다만 사천 원으로 시작하는 햄버거는 너무나도 사치다. 너 지구인들이 돈이 남아 도나 보지.
삼천오백 원으로 그걸 사먹는 당신들이 더 돈이 남아 도는 것 같아요.
우와! 햄버거는 싸고 간결해야 돼.
삼천오백 원이 별로 싸지도 않아.
이 지구는 우리 손에 넘어올 것이다.
이제 점점 연민까지 생기기 시작해요. 반드시 인류 그리고 불법 성인들을 구하겠습니다. 이 친구가 맘스터치 화이트 갈릭입니다.
이 친구가 맘스터치 불고기 버거입니다.
알고 있어요.
<laughs> 오!
우와.
저게 뭐야?
피클은 물론 슬라이스 햄과 이 커다란 치킨 패티 보이십니까? 갈릭 소스도 아주 일품이지요. 와, 이 무게감이, 우와, 이 겨우 육백 원 차이라고는 믿기지 않는 이 무게감. 와, 이거 한번 들어보시죠.
와, 어우, 어우.
아이고,
아니 이게 무슨 버거야? 쇳덩이를 먹는다고? 오.
불법성인 과장 미쳤다.
와, 너무 무거워. 빨리 들어줘.
지구 침략은 어떻게 한 거야?
어,
삐져나온 닭고기부터 아.
오.
닭가슴살 패티 특유의 잘 찢어지는 부드러움, 살짝 퍽퍽하다 싶을 때 갈릭 소스를. 음. 음. 아, 화이트 갈릭은 사천백 원. 물론 불고기보다 육백 원 비싸지만 한 끼 식사를 사천백 원에 든든하게 해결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음.
왜요?
넌 남들의 두 배를 먹는구나. 그걸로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다고. 이걸 먹는 순간 바로 비만이 되어서 우리 외계인들의 먹이가 되기 십상이지.
당신들이야말로 이 빈약한 버거를 먹고 지구를 침략할 수 있을 것 같아!
우린 그만큼 기술이 진보했기 때문에 힘 따위 필요 없어.
아니 무슨 기술이 진보한 종족이 안경을 쓰고 다녀.
<laughs> 지금 그냥 안경이 아니라 이건 스카우터야. 안경이 뭐야?
아. 음.
음.
실은 이 갈릭 소스를 한번 먹어보고 싶은 게 아닙니까?
너가 먹은 건 먹고 싶지 않아.
대표인 당신의 체면을 생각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말하지 않겠습니다. 한 입만 한번 먹어보시죠.
갑자기 무슨 <laughs> 갑자기 무슨 말을.
한 입만 먹어봐. 생각이 달라질 거야. 이 두꺼움을 느껴봐.
제법이긴 하구나. 하지만 너무 too much하다 이 말이다. 우리 불벅 사이즈로 나왔다면 더한 나위 없이 좋았을 것 같지만 실격이다. 불벅으로 바꿔라.
어.
빵이 같은 것 같은데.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다음 햄버거를 꺼내보겠습니다.
에이, 어림없는 소리.
맘스터치의 마스터피스 인크레더블 버거입니다. 각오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 와, 이거. 오.
저게 햄버거야?
우와! 우와!
우와, 우리 행성 전투 군함 수준인데.
피클에 슬라이스 햄에 야채와 두꺼운 치킨 패티 그리고 계란 후라이까지. 그야말로 마스터피스라고 할 수 있지요.
아, 이런 걸 정말 지구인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먹을 수 있단 말인가?
못 먹죠. 없어서 못 먹죠.
저건 지구인의 몸으로 견딜 수 없는 햄버거야. 우리 턱이 나만하지 않을 거라고.
그래서 인간은 도구를 쓰는 동물입니다.
우와, 아니 버거를 저렇게 먹다고?
이야,
어, 이게 뭐야?
싸이버거와 같은 넓적 다리살.
잘란 듯 엄청난 사이즈. 오!
와, 와, 끊어봐. 진짜 맛있어.
<laughs> 갑자기, 갑자기.
아, 진짜 맛있습니다. 햄버거에 계란 후라이 조화가 미쳤어.
저런 햄버거를 칼로 잘라 먹다니, 이건 순전히 도구빨이야.
오,
우리 불박성인의 햄버거도 칼로 잘라 먹으면 훨씬 맛있을 거라고.
오.
아, 역시 역시 우리 햄버거도 위대할 수 있어.
잘랐더니 더 빈약해. 오.
음! 어? 달라진 게 없다? 왜 맛이 그대로지?
그래도 불고기 버거가 최고입니까?
최, 최고야.
어, 대표라 이거군. 요걸 또 빼놓을 수 없죠. 맘스터치의 케이준 감자튀김.
오, 저게 뭐야?
와.
지구인들은 햄버거만 먹을 것이지 왜 이상하게서 곁들여 먹는 것이지?
불법 성인들은 불고기 버거만 먹나요?
당연한 소리를. 미개한 종족들은 이래서 안 돼.
야! 일단은 먹어라. 어때? 맛있지?
너무 충격적이야.
햄버거랑 같이 먹는다면 어떨 것 같나?
제법이군, 지구인.
입을 벌리면 하나 더 줄 수도 있지. 굳게 입을 다물 건가? 이제 굳히기로 들어가겠습니다. 편의점 불고기 버거입니다. 우와, 패티가 두 장, 슬라이스 햄과 샐러드, 치즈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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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말도 안 돼.
음.
저 버거 가격이 얼마지?
패티 두 장과 슬라이스 햄과 치즈와 샐러드가 들어간 이 햄버거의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와, 디스카운트.
어때요? 맘스터치 불고기 버거는 원래 가성비가 최악입니다. 앞으로도 그런 가성비가 최악인 맘스터치 불고기 버거를 먹을 건지, 수많은 매력적인 햄버거를 먹을 건지 당신이 결정하세요.
아, 아,
당신이 선택해.
아.
아, 감자튀김! 감자튀김! 감자튀김!
아, 음, 맛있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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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와중에 불고기 버거는 뺐어. 와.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먹었던 거 있어. 먹었던 거 있어.
새로 갖다 드리겠습니다.
음, 다 가지고.
어, 저희 군 당국은 맘스터치 불법 성인 대표와의 협상을 모두 마쳤습니다. 공식 발표 해주시죠.
확실히 햄버거 만드는 실력은 지구인이 우세한 게 틀림없다. 아쉽지만 우린 이만 물러나도록 해야겠군. 현 시간부로 지구에 대한 침공을 모두 취소하고 우리 행성으로 돌아가겠다. 군사 빼! 군사 빼! 야, 빼, 빼, 좀 빼, 빼. 인정한다. 대단하구만. 나중에 그 햄버거 만드는 방법 좀 적어서 알려주면 고맙겠다.
근데 그 처음부터 언제 봤다고 반말을.